이게 시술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뜨끈뜨끈하네요. 음. 포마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받을 수 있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은, 피부라더의 피부과 전문의 김현우입니다. 오늘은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신 인모드 포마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저희 채널에서 많이 설명드린 이 에프엑스라는 팁과 요 포마라는 팁 두 가지가 달려 있는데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인모드의 핵심 기능은 이 에프엑스로 이중턱을 좀 빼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해서 주로 에프엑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다뤘었는데, 포마라는 팁도 굉장히 잘 만든 팁이에요. 그래서 오늘 이걸 한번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. 일단 이 포마는 고주파를 이용해서 피부를 자극하는 시술이다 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은 이게 피부에 닿는 면인데 요 두 개 사이에서 고주파가 흐르는 거예요. 대략 이 밀리미터에서 한 오 밀리미터 정도가 고주파의 영향을 받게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대체적으로 그냥 뭐 일 년에 일 퍼센트 정도의 콜라겐의 양이 감소한다 라고 하거든요. 그러면 그 결과 뭐 피부가 당연히 좀 얇아질 수 있는 거고, 잔주름이 생기거나 좀 건조해질 수가 있는 거죠. 이제 피부 속에 열 자극을 주게 되면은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섬유아세포, 요거를 자극을 한다고 해요. 그러면은 콜라겐을 만들어내겠죠. 그 결과 점점 점점 나이가 들수록 감소하던 콜라겐의 양이 이 자극에 의해서 약간 다시 콜라겐이 증가하는 그런 결과로 나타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시술 방식을 보면은 튠페이스나 써마지처럼 이렇게 도장을 찍는 방식이 아니고 이렇게 문지르는 방식인데, 찍어내는 방식은 아무래도 어디가 좀 덜 찍히고 중첩이 될 수 있고 좀 불규칙하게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는데, 이렇게 문지르는 거는 그것보다는 피부 전체적으로 좀 고르게 열을 전달할 수가 있고, 근데 단 이제 그런 것들보다 특정 부위의 온도를 높이는 데는 좀 불리한 것 같긴 해요. 이제 써마지나 튠페이스 같은 거는 에너지를 조금 더 세게 줘가지고 온도를 조금 더 높였다가 중간에 쿨링도 같이 되니까, 근데 얘는 쿨링 방식이 없기 때문에 도장 찍기 형태보다는 에너지 전달이 조금 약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. 포마는 그럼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하느냐 라고 봤을 때, 저희 피부과에서는 콜라겐이 줄어드는 나이인 삼십 대 이전 분들에게는 이렇게 많이 권하지는 않고, 나이가 삼십이 넘어가시는 분들, 이런 분들한테는 이제 콜라겐이 점점 줄어들고 있으니 이런 걸 이용해서 좀 보충하셔라 라고 이제 권장을 드리는 편이고, 그래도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삼십 대 이전인데 유난히 좀 얇은 분들이 있어요. 좀 어릴 때부터 여기 옆볼이 패이면서 살이 이쪽으로 좀 흐르거나, 거기다가 또 피부가 유난히 좀 부들부들한 분들이라면은 조금 더 권장을 하는 편입니다. 이게 시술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런저런 시술을 받고 싶은데 이런저런 사정상 못 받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영상 촬영 때나 잠깐 뭐 하는 거죠 뭐. 자, 일단은 요 이제 포마 기계를 하기 전에 얼굴에 이렇게 젤을 바르고 하는 건데, 피부에서 떨어지면 약간 스파크가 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접촉을 좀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런 젤을 바르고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저희는 이제 에너지를 제일 세게 해서 하거든요. 뭐 그래도 뭐 많이 뜨겁거나 화상을 입지 않습니다. 포마를 조금 더 효과적으로 받을 수 있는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은, 처음에는 피부 온도가 낮아 있잖아요. 온도를 조금 빨리 올릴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처음에 이래서 시작하면은 지금은 이제 이십칠 도 이렇게 되죠. 어우, 뜨끈뜨끈해 벌써. 온도가 올라가죠. 이렇게 문지를 거예요. 이렇게 문지를 거예요. 뜨끈뜨끈하네요. 음. 지금 오른쪽으로 한 거는 제가 일반적으로 하는 걸 보여드린 거고, 반대쪽으로 조금 더 효과적으로 어떻게 하면 좋느냐 라고 보여드리면은, 초반에는 이렇게 좀 천천히 해서 충분히 온도를 빠르게 올리고, 이때부터 좀 이렇게 조금 빠르게 움직여주면은 빠르게 온도를 높일 수가 있는 거죠. 잘 만든 게 이렇게 문지를 때 온도를 체크를 안 하면은 너무 뜨거워져서 화상을 입을 수 있는데, 이 기계는 여기 앞에 온도 체크하는 뭐 센서가 있는지 온도가 높게 올라가는 걸 예방해주는 기계입니다. 잘 만들었어요. 조금 더 효과적으로 포마를 받는 방법, 초반에는 러빙을 천천히 하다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 그때부터 이제 조금 이제 빠르게 가면은 된다. 아주 간단한 팁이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이 인모드의 장단점만 한번 정리해보고 끝낼게요. 일단 최고 장점은 별로 안 아파요. 좀 전에 저도 해봤는데 약간 뜨끈뜨끈한데 고통스러울 정도는 아니고, 이거 하시면서 막 너무 아프다 이랬던 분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하고 났을 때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피가 나거나 뭐 멍들거나 이런 게 전혀 없어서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은 없어요. 물론 약간 빨개지는 게 뭐 한두 시간 정도 갈 수는 있겠지만 금방 돌아옵니다. 단점을 말씀드리면은 포마의 단점이 아니라 이런 고주파 리프팅 기계의 전반적인 단점일 수 있는데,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콜라겐이 재생이 되긴 하지만 시각적으로 막 뚜렷한 효과가 보이지는 않아요. 장기적으로 했을 때 좀 노화를 예방하고 조금 더 탄력을 주고 정도지, 사진 찍었을 때 우와 확 달라졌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가시적인 효과가 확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게 이런 고주파 시술의 단점인 것 같고, 두 번째는 이 포마가 아주 크지도 않지만 아주 작지도 않잖아요. 그래서 이마 쪽도 조심해서 해볼 수는 있는데, 특히나 뭐 동그란 분들이 계시니까 이런 거 하다가 가끔 떨어지면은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희는 이마는 안 하고 있거든요. 두 번째는 역시나 뭐 눈꺼풀이나 눈 쪽에는 조금 하기가 부담스러워요. 그래서 이쪽 위주로 하고 있는데 저 얼굴 전체를 커버하지 않는다는 게 어떻게 보면 단점일 수 있겠죠. 그래서 만약에 이 포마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주기를 하면 좋겠느냐라고 봤을 때, 뭐 논문에서는 뭐 일주일 간격으로 뭐 여덟 번 하는 연구도 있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까지 자주 하는 분들을 보진 못했고 저도 이렇게 권장을 하진 않는 편이고요. 한 달에서 삼 개월 그 정도 주기로 가끔씩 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한번 자극을 주면은 콜라겐이 뭐 한두 달 정도 이렇게 생성이 되거든요. 피부가 얇아서 좀 잘 처지고 피부가 노화되는 거를 예방하겠다, 콜라겐을 만들어내서 진피 리모델링 이런 걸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포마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가성비가 괜찮고 뭐 아프거나 뭐 티나는 시술이 아니니까 편하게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예, 오늘은 인모드 포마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려 봤고요. 다음번에도 좋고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피부라더의 피부과 전문의 김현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